내 생일에 온 걸 환영해. 안녕, 내 이름은 고도윤. 곰돌이 아니고 고도윤. 오늘 돌잔치의 주인공이야. 나는 2023년 9월 20일에 태어나 이제 막 한 살이 됐어. 여기 이 아기는 나 아니고 우리 엄마 그리고 우리 아빠야. 엄마랑 아빠를 합쳐서 내가 되었어. 어때? 많이 닮은 것 같아? 차은우 같은 눈, 강동원 같은 코, 송중기 같은 입술을 가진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일 귀여운 존재인 건 사실이야. 내가 우리 엄마 아빠의 복덩이라서 그런 걸까? 나는 태어나서부터 굉장히 중대한 일을 하고 있어. 무슨 일을 하냐고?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스트레칭 좀 하고,
국민체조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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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감 연구도 하고, 엄마 아빠한테 열심히 재롱도 부리고 스포츠도 간간히 해주고 있어. 그리고 어린이집 선행학습도 조금씩 하고. 아, 특히 요즘엔 옷 갈아입는 재미에 빠졌어. 어때? 뭐가 제일 잘 어울려?
넌 못 지나간다.
You win!
살림 참견도 조금 해줘야 해.
여기 여기.
뒤에 뒤에 넘어지게 좀 더 손 넘어.
도윤아, 그거 하나 꺼내려고 이거 다 엎었어?
가끔은 슈퍼맨처럼 날아보기도 하고, 또 할머니, 할아버지랑 진지한 대화도 좀 하고.
빠밤빰.
특히 요즘엔 아빠랑 놀아줄 때가 제일 바빠. 웃어주는 게 내 가장 큰 임무라고 볼 수 있지. 아무튼 이렇게 바쁘게 지내다 보니 100일을 지나 벌써 돌이 되었네. 바쁜 와중에도 내 첫 번째 생일을 축하해주러 와줘서 너무 고마워. 귀여운 나 고도윤을 잔뜩 보고 언제나 행복하길 바래. 그럼 모두 안녕.